음, 아무튼 오늘 시리즈 액괴인데 이 액괴는요, 음, 그 치읓, 기읍, 이응이 있는데 실제 이름이 있어요. 걔는 저희 반에서 눈높이를 잘하는 이입니다. 제가 이렇게 말하는 이유는요, 사실요, 얘는 수학을 좀 못해요. 유튜브 볼걸요? 아마도. 뭐 아무튼 이 빨강빨강 액괴는 유시님 출처입니다. 유시님 거입니다. 영상이라서. 뭐 일단 액괴 감상을 해보도록 하죠. 다음은 또 남자입니다. 이 아이는 좀 공부를 좀 잘해요. 수학도 잘하는데 국어를 좀 못해요. 조금 못해요. 그냥 보통 정상이다 보시면 되고, 얘는 노란색을 좋아해요. 그래서 노란색 액괴를 했었는데 원래 여자아이를 빨강으로 하려고 그랬는데 얘가 파란색을 좋아해서 뭐 아무튼 그래서 저기 빨간색을 넣었어요. 남자애로. 일단 노랑노랑해서 액괴가 예쁘네요. 유씨님 진짜 잘 맞으신 것 같은. 아, 뭐 아무튼 이 아이는 눈높이를 제일 잘하는 일 위입니다. 그 다음은 어떤 여자애라고 했잖아요. 그 여자애인데 얘가 파랑색을 좋아해서 파랑색을 넣어보았는데 얘는 그냥 공부를 잘해요. 친절하고 리더십이 강해서 다문화 가정이거든요. 그래가지고 다문화 가족. 그래가지고 저의 단짝입니다. 사실요, 저희 반은 네 명밖에 없어요. 그래서 하루 종일 진짜 자신감 넘치고 뭐 잘못하면 얘가 따끔하게 혼내죠. 뭐 얘는 그냥 반장이에요. 거의. 뭐 아무튼 파랑, 파랑을 좋아하는 것 같네요. 하늘색 좋아한다 그랬는데 하늘색이 없어서. 아 맞다, 저기 있지. 아, 뭐 아무튼 없으니까 뭐 재밌게 봐주세요.
아, 이거 하얀색이네요. 음. 그 다음은 저입니다. 아무튼 저는 여자 중에서 키가 크고 공부는 삼 등. 아, 캬, 무슨 아, 뭐, 아무튼 저는 인형을 좋아하고 치마 같은 걸 안 좋아하고 그냥 바지만 입고 오기 때문에 다들 남자라고 하, 이런 건 말하면 안 되죠. 뭐 아무튼 이 저는요 맨날 인형을 음, 이런 건 말하면 안 되죠. 뭐 아무튼 저는 책을 많이 읽고 저희 반은 다 책을 잘 읽어서 치킨을 먹었어요. 치킨이 아니라 닭강정을. 원래 치킨 준다 했는데 닭강정이었어요. 너무 딱딱해서 먹기 힘들었던 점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. 저희 반은 유난히 독감에 걸린 애들이 많아서 어, 아무튼 저의, 저의 영상을 보셨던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. 그러면 안녕!